휴대폰으로 NH저축은행을 이용하는 방법.
어렵다고요?
이대로 따라하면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이제 통장 없이, 영업점 방문 없이
집에서 편안하게 내 통장 잔고 확인하고 계좌 이체도 하세요. NH픽뱅크 이용을 위해서는 먼저 앱을 다운로드 받고 가입을 해야 합니다. 앱 다운로드 받는 곳에서 NH저축은행 검색하면 이렇게 앱이 나옵니다. 개인정보를 입력 후 가입만 하면 끝! 종이 통장은 필요 없어요. 휴대폰으로 통장 잔고, 거래 내역 다 확인 가능하니까 이제 집에서 편하게 확인하세요. 혼자 가입하는 게 어렵다면 NH저축은행 영업점에서 직원의 도움을 받아서 가입해보세요.
자, 이제 언제 어디서나 내 계좌를 확인하고 손쉽게 이체할 수 있어요. 이렇게 NH픽뱅크 클릭한 후 6자리 비밀번호 입력해도 되고, 여기 원패스 보이시죠? 기존 NH 스마트뱅킹 가입자라면 원패스로 로그인도 가능합니다. 너무 쉽죠? 그럼 기능을 알아볼게요. 내 통장 계좌 번호와 잔액 확인 가능하고, 거래 내역 보면 내가 돈을 보낸 내역, 받은 내역, 날짜별로 확인 가능. 햇살론, 사잇돌 등 한도 조회부터 대출 내역도 다 확인 가능하답니다.
이번엔 이체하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금액, 입금 정보 입력하면 바로 이체 가능! 이제 집에서 이체하세요.
NH픽뱅크에서 다른 은행 계좌도 확인 가능하지 않나요?
오픈뱅킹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가능합니다. 여기 다른 금융 클릭해서 연동하면 다른 은행 계좌도 확인, 출금까지 모두 가능해요.
또 예금, 적금, 대출 상품까지 모두
NH픽뱅크에서 가입 가능합니다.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상품 하나하나 확인 후 가입 가능하고, 이렇게 대출 상품도 가능해요.
그리고 증명서 필요할 때도 NH픽뱅크에서 간편하게 예금 잔액 증명서, 부채 잔액 증명서, 금융거래 확인서 등 모두 집에서 신청 가능해요. 마지막으로 중요한 거! NH저축은행 예금 적금 상품들은 금리도 높은데 예금자 보호가 5천만 원까지 된다는 거!
그럴 일은 없겠지만 은행이 부도가 나거나 잘못되어도 예금자들의 피해를 줄이고자 예금보험공사에서 1인당 5천만 원까지 보호해주는 예금자 보호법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예금자 보호법은 금융사별로 적용되니까 NH저축은행, B은행, C은행 각각 5천만 원씩 1억 5천만 원을 예금하셨다면 1억 5천만 원 모두 보호받을 수 있어요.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NH픽뱅크.
종이통장 분실 위험도 줄이고 번거로운 영업점 방문 안 해도 되고
이제 집에서 편하게 이용하세요.
어머님, 아버님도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Now here. 지금 여기. NH저축은행.